자, 육십사 번 해보는데 이게 사, 살짝 지금까지 하던 거랑 다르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이거는 풀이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풀이. 첫 번째 풀이는 그냥 지수를 그냥 그대로 갖다 때려 넣으면 돼. 지수대로 푸는 거야, 그냥. 이대로 그냥 x가 나와 있고 y 나와 있고 z 나와 있고 그냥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합니다. 그러면 로그에 x 대신에 뭐 넣으면 돼? 삼의 a제곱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죠? X 대신에 뭐 넣자고? 삼의 a제곱 넣자고. y제곱 대신에 뭐 넣으면 돼? 삼의 이비제곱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따라왔어? 되고 있나 얘들아? 그러면 귀찮은데 그냥 해도 되냐? 그냥 할게. 로그 삼의 a제곱 삼의 a 플러스 이비제곱 따라왔어? 이거 두 개 앞으로 쫙 빼지죠? 맞아?
네.
이론 또 설명할까? 로그 a의 m제곱 b의 n제곱 하면은 m분의 n의 로그 a의 b가 됩니다. 그지? 약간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아가지고 앞으로 끄집어내는 느낌이야. 얘는 분모, 얘는 분자로 갑니다. 이해되겠어? 책에 있는 거를 그냥 그대로 보지 말고 아, 얘는 분모로 가네? 얘는 분자로 가네? 내가 이해하기 쉽게 해줘야 돼. 자기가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럼 이거 두 개 앞으로 끄집어냈더니 뒤에는 로그 삼의 삼이잖아. 그럼 일이잖아. a분의 a 플러스 이비 된다는 거 보여? 따라왔어? 자, 두 번째 갑니다. 두 번째. 두 번째는 로그를 이용해서 푸는 거야. 로그를 이용해서 풀려면 여기가 지수인데 어떻게 로그로 풀어? 로그로 바꿔야죠. 로그로 바꿉니다. 그러면은 저 삼의 a제곱은 x라는 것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우리는 로그 삼의, 그지? x는 a. 이해 안 된 사람 있어? 다 되고 있지? 천천히 하면 돼. 쌤은 그냥 설명하려고 빨리 하는 거고 자기는 그냥 천천히 하면 돼. 이해 안 되면 바로바로 손 들어. 알겠지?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로그 삼에 y는 b일 거 아니야? 로그 삼에 z는 c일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죠? 그럼 얘를 다시 데려와. 로그 x에 어? x, y 제곱을 데려와. 그런데 지금 나한테 힌트가 전부 삼인데 얘가 x인데 내가 풀 수 있어? 못 풀잖아. 그래서 밑변환 공식을 쓰는 겁니다. 밑을 일억으로 놔도 된다는 것은 삼으로 놔도 된다는 얘기잖아. 내 마음대로 전부 삼으로 놔버립니다. 그러면 로그 삼의 x 분의 로그 삼의 xy 제곱 따라오고 있죠?
어? 두 개 찢을 수 있다며. 로그 삼의 x 아까 얼마였어? a잖아, a. 자, 한 번만 더 적을까? 로그 삼의 x 분의 이거 바로 찢어버립니다. 잘 봐봐. 로그 삼의 x 더하기 이 로그 삼의 y. 됐어? 따라왔나? 이제 그대로 쓰면 되죠. 로그 삼의 x가 얼마야? a잖아. 로그 삼의 x 얼마야? a잖아. 이게 얼마야? 플러스 이비잖아, 이비. 그래서 a분의 a 플러스 이비, a분의 a 플러스 이비. 지수를 쓰든 로그를 쓰든 둘 다 답으로 나옵니다. 알겠지? 웬만하면 둘 다 해봐. 둘 다. 둘 다 하는 게 너네가 지수 로그 연산을 조금이라도 익숙해, 익숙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야. 알겠지?